<laughs> 송준근의 금손 탐방기 시즌 3 어떻습니까? 등장을 늑대 여기 강동원 씨처럼 한번 등장을 해봤거든요. 예? 아, 누가 홀리데이래? 제가 찾아온 이곳은요, 바로 한국산업인력공단입니다. 2년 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충성! 야, 여전히 뭐 변함없이 이 문구 그대로입니다. 창조인재 육성의 메카. 그래서 할머니 오늘 뭐 하는 겁니까?
들어가 보시면 안내해 드릴 겁니다.
참 성의 없어. 들어가면 됩니까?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가볼게요. 아, 이거 뭐 마중 나온 사람도 없네. 일어나라! 일어나라! 아무도 안 나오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여긴가? 어? 뭐야 이거?
미션지입니다.
미션지요? 이런 것도 있어. 잠깐, 근데 미션을 하면은 저한테 뭐 이득이 있어야 되는데.
미션을 일찍 클리어하면은 칼퇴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칼퇴요? 가야죠 그럼. 어딨어? 어딨어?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막내분이 누구십니까? 어? 일단은 막내 레벨을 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첫 힌트 뭡니까?
네, 잘 찾아오셨습니다. 힌트는 저희 컨소시엄 지원부를 관할하시는 분 먼저 찾아보셔야 됩니다.
네. 네. 그럼 컨소시엄 지원부니까 부장님을 찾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부장님보다 조금 높으신 분.
되게 복잡하네요, 이 조직이. 그럼 어떻게 찾아야 됩니까?
조직도를 한번 보시면, 네, 휴대폰에 찾아보시면 금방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조직도요. 아, 막내면 좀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지역산업별 지원국 국장님을 만나면 되는 겁니까?
예. 네, 맞습니다.
바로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왜 이렇게.
<laughs> 한번 직접 찾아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너도 한번 뺑이 쳐봐라. 그러면 제가 한번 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역산업. 여긴가 보다. 지역산업별 지원국장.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안녕하세요.
혹시 보스십니까?
제가 퀴즈를 낼 테니까 한번 맞춰보세요.
예. 아, 진짜 이거 보스 만나기 쉽지가 않습니다. 퀴즈 뭡니까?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 사업은 2001년에 시작했습니다.
네.
그때는 이름이 땡땡땡이라고 이렇게 불렀거든요. 그게 뭘까요?
아, 그거는 제가 지금,
자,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힌트, 예.
보통 트라이앵글이 어떤 형태죠?
삼각형이요.
맞습니다.
삼각형!
<laughs>
<laughs> 거의 떠먹여 주셨는데, 그러면은 저기 보스 맞습니까?
아, 보스는 아니고요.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책임자입니다.
예. 어쨌든 저기 국장님 만나 뵀으니까 좀 얘기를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지금 괜찮으세요?
아, 예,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지역 산업별 지원 국장님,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예, 예. 굉장히 어려운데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지역 산업에 맞는 직업능력개발 지원 사업이 있는데 그게 지산마 사업이라고 보통 합니다. 우리 산업별 인적자원개발위원회라고 ISC가 있습니다. ISC하고 공동훈련센터하고 컨소시엄 형태로 사업을 하고 있는 산업기주도 청년 맞춤형 훈련이 있고요. 디지털 플랫폼.
아, 국장님 이렇게 view 좋은 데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즐기시는 줄 알았는데 정말 하시는 일이 많으시군요.
제가 입사하기 전에는 그렇게 알았어요. 공공기관에 들어오면 가만히 편안하게 이렇게 신문만 보고 결재만 하고 이런 줄 알았더니 급여 주는 만큼 또 일을 시킵니다.
예. 방금 전에 그 K 디지털 플랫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거 뭐 세계로 뻗어나가는 뭐 K 뭐 들어간 거 보니까 그런 겁니까?
예, 예.
뭐
디지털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디지털을 기반으로 한 어떤 융복합 사회, 이런 사회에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 전 국민들이 디지털 역량을 좀 키워야 되겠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이죠.
조금 그 알아듣기 쉽게 구체적으로 예를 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프로그램에 대한 교육훈련을 받는다. 교육훈련을 받는 시설, 장소, 장비 이런 것들을 개방하고 공유해주는 플랫폼으로서의 역할, 그 외에도 이제 어떤 훈련 기능, 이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국장님께서 질문 하나 드리면은 그냥 청산유수로 그냥 자자자자 나오십니다. 여기 계시면서 저기 사람이 좀 그리우셨던 것 같은데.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깃방 노인네처럼 좀 외로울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계십니까? 계십니까? 어이! 얘기를 나누느라 제가 까먹고 있었는데 보스를 찾으러 떠나야 되거든요.
예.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걸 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뭘 준비를 하셨네요. 두 번째 미션 키워드 샵 위대한 상생 인터뷰 샵 이사님 샵 7층. 위대한 상생이 뭡니까?
20년 기념으로 해가지고 다큐멘터리 영상물을 만들었는데 그거에 대한 부분입니다.
검색을 한번 해봐야겠네요. 위대한 상생.
안녕하세요. 한국산업인력공단 능력개발이사 김남현입니다. 반갑습니다.
한번 그러면 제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혼자 가실 수 있나요?
네, 저도 다 컸으니까요. 저도 성인이니까 찾아갈 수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예.
예.
미션 클리어! 자, 이제 끝판왕을 만나러 갑니다. 넥스트 레벨. 담 걸릴 것 같아. 능력 개발 이사. 확실히 최종 보스라서 이 은폐를 해놨어요. 이거 <laughs> 식물로 가려놨는데 찾아가 보겠습니다. 이 안에 계신 것 같습니다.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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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다다다다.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최종 보스십니까?
반갑습니다. 퀴즈 하나 내고 맞히면은 답을 드릴게요.
근데 왜 이렇게 퀴즈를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야? <laughs>
아주 쉬운 걸 낼까요? 아주 좀 난이도가 있는 걸 낼까요?
네, 아무래도 3년 했으니까 제일 쉬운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요?
<laughs>
우리 컨소시엄 공동훈련센터는 몇 개일까요?
엄청 많잖아요, 그렇죠?
예.
일단 100개 넘습니다.
첫 고개 넘었습니다.
착하게 넘었고.
예.
자, 그러면 이제 10대가 중요한데 140
40개?
넘는다! 아, 이제 여기서부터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렸는데 저랑 같이 다니던 가수분이 항상 외치던 숫자가 있습니다.
예.
333 33하게 143개! 오!
딩동댕! <laughs> 3년 금손탐방기 경력 있네요.
간단하게 좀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상당히 되게 높은 위치에 계신 분이라는 게 딱 포스에서 느껴집니다. 혹시 재직하신 지 지금 얼마나 되셨죠?
우리 공단에 온 지는 3년째고요.
저도 3년 됐는데 그러면 저기 동기네요.
좋은 기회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하시죠.
아, 이렇게.
예. 아, 그런데 우리 중근 씨만 이렇게 얼굴 나오는 표정 마스크 쓰고 계신데 혹시 있으면 저도 하나 주시면, 동기한테 하나 주시죠, 선물 하나.
아유, 마스크 탐나세요? 준비를 딱 했습니다.
아이고, 이런. 이거 위아래는 있습니까?
예, 그래도 저기 위아래가 있는 프로그램이라 저희가.
예.
<laughs> 광주지방고용노동청장직을 재직을 하셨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그곳에서 일하실 때랑 여기 와서 좀 일하시니까 어떤 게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
직능사업을 수행하는 운영기관들, 또 훈련기관, 또 기업에서 일하는 근로자들, 이 다양한 욕구와 이해관계를 가진 집단들을 가지고 직능사업을 운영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해조정을 해야 되고 그런 일들이 많죠. 지금 와서는 그런 경험들이 좋은 효과를 낸다고 생각합니다.
고용노동청에 이제 계실 때하고 그리고 한국산업인력공단에 계실 때 장단점을 조금 쫙 한번 읊어주시죠.
장점은 우선 제가 이사잖아요, 이사. 좀 더 포괄적이고 종합적으로 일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있는데, 또 이사는 임원이잖아요, 임원.
네네. 그렇죠.
임원의 줄임말이 무슨 말이죠?
임원이요?
예.
야, 그걸 줄인 거예요? 말씀하시죠.
임시 직원의 줄임말이 임원이에요.
임원이 임시직원의 약자입니까?
<laughs> 농담이고요. 3년제 기한이 있기 때문에 장단점이라기보다도 차이점이 분명히 있는 것이죠.
네네. 저도 공교롭게도 지금 3년이 됐거든요. 저도 끝나는 건가요, 여기서?
그것은 생각해 봐야 되겠는데요. 오늘 아마 진행상을 봐가지고.
아, 진행 상황을 봐서.
<laughs> 예.
아까 동기라고 한 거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아무래도 좀 여기서 또 중요시하고 있는 사업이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 사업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앞으로 나아갈 방향 어떻게 됩니까?
이제 성장한 만큼 질적으로 성숙화되자 그런 차원에서 고급진 훈련을 해야 한다는 그런 쪽으로 방향을 바꾸고 싶고요.
아,
요즘은 디지털 전환 시대 아니겠습니까?
네, K 디지털 플랫폼.
어디서 들어보셨네요?
네, 방금 주소 듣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그 다음에 또 요즘 이제 우리가 탄소 중립 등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산업이 급격히 이제 이렇게 줄어들고 있어요. 거기에서 일하셨던 분들이 새로운 직장으로 옮기셔야 되기 때문에 이른바 이제 노동 전환이라고 하는데 전직 훈련 내지 직무 전환 훈련을 과정을 많이 개설해서 기회의 사다리를 계속 놓아드리는 것이 저희들이 중요한 임무고 그런 과정들이 이제 앞으로 많이 만들어야 되겠죠.
아직까지도 지금 뭐 20년이 됐는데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걸 또 홍보하기 위해서 지금 금손탐방기가 쭉 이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내년에 그래서 시즌4를 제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그러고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뷰를 다 했는데 보스가 아니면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예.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혹시 최종 보스십니까?
제가 그에 대한 키를 열 수 있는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 비밀의 봉투를 드릴 테니까 이걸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뭡니까? 예. 세 번째 미션 키워드 샵 converge 샵 어차피 수장은 어수봉. 보스가 아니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보스 바로 오른팔입니다.
예. 아, 오른팔.
<laughs> 왼손잡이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 보스는 어수봉 이사장님이 계십니다.
아, 그렇군요. 미션 클리어. 자, 다음 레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 레벨. 오, 야, 이거 최종 보스분이 계신 곳이라 그런지 굉장히 넓어요. 어, 뭐야? 아, 우리 저 형제 방송, 챔프 마을 방송. 반갑습니다. 아, 잘 지내시죠? 예. 자, 그러면 최종 보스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금손탐방기 시즌3에서 인사드리고 있는 최종 보스십니까?
맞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어렵게 어렵게 막 퀴즈 풀고 어렵게 만나 뵙습니다.
아유, 아유, 힘드셨네요. 아유.
아이고, 혹시 제가 누군지는 아시나요?
여기 써 있잖아요.
<laughs>
제가 자주 보는 시장 탐방 거기, 그래서 저기 MC도 보시고,
예. 저희 금손 탐방기는 안 보셨나요?
이제 곧 볼 겁니다. <laughs>
드디어 만났습니다.
예.
최종 보스 컨버지에 대해서 아십니까?
컨자는 컨소시엄의 약자일 거고요.
거기까지 맞췄습니다.
보는 보스?
컨소시엄의 아버지, 사업을 낳으시고 기르시고 지금까지 키워오신 분이라 해서 컨버지입니다.
아, 근데 사실 아니에요.
바지 이사장이세요?
그렇죠. <laughs> 대한민국 국민 또 정부, 중소기업, 이게 이제 실제로 아버지고. 예.
아, 컨소시엄 사업의 초기 모델을 만드는데 아주 큰 공을 세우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초기 모델. 그래서 그런지 지금 여기 또 표지 모델을 하셨어요.
<laughs> 예, 좀 뽀샵을 한 것 같아요.
잘 나오셨는데요?
좀 아쉬운 거는 머리 좀 심어달라 그랬는데,
예. 저보다 많으신가요? <laughs>
컨소시엄이라는 아이디어는 어떻게 하면 중소기업 근로자들에게 좋은 훈련을 제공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 시작을 한 거죠.
네.
벌써 20년이 흘렀네요.
감회가 좀 새로우실 것 같습니다.
예. 그때 마침 제가 천안에 있는 대학교의 교수였어요.
네.
거기서 좀 기업체 분들하고 의논을 한 결과 정부의 자금, 대기업의 리더십, 그다음에 대학의 노하우, 그다음에 중소기업의 팔로우십, 그런 것들이 한 군데에 모이도록 디자인되어 있는 것이죠.
네. 네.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성장하기까지 우여곡절이 있었을 텐데 어떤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좀 있을까요?
네. 네. 잘 된 거는 외국에 그 OECD 이런 월드뱅크 이런 데서 KHRD,
네. 네네. Human Resource Development.
Resource Development. 어우, 발음 좋습니다.
아, thank you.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KHRD의 대표 모델로 외국에 많이 소개되었고, 베트남, 인도네시아 그런 나라들도 우리나라의 이런 컨소시엄 사업 모델을 많이 도입하려고 많이 방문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앞으로 향후 20년 동안은 어떻게 하면 자립 기반을 갖추고 스스로 자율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모델, 이게 진짜 컨소시엄 모델입니다.
네네. 컨소시엄이 나와서 이제 유년기 뭐 이렇게 지나고 이제 청년이 된 거죠.
그렇죠.
이제 성인이 되기 위한 지금 발판을 지금 마련해 가고 계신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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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는 이제 접목해서 키웠으니까 이제부터는 자립해야죠.
네네네. 20년 동안 젖먹었네요.
<laughs>
<laughs> 지금 그 20년간 컨소시엄 사업이 쭉 이어오면서 산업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두 가지 특이점이 있잖아요.
네.
하나는 디지털, 두 번째는 기후변화. 여기 울산의 자동차 산업이 굉장히 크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내연기관, 엔진, 가솔린 엔진은 다 사라지고 전기차로, 예.
네, 전기차. 네.
새로운 또 산업이 등장하면서 두 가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 새로운 산업을 이끌 근로자들, 산업구조 조정이 되면, 구조가 변하면 산업구조 변화 때문에 내 일자리가 없어지지 않겠습니까? 이분들을 어떻게 전환시킬 것인가, 전환.
직업의 전환.
이 두 가지가 이제 중요한 현재의 과제입니다.
컨소시엄 사업도 점점 발전이 되고 있고 진화하고 있다.
시대의 요청에 맞게 변화하고 있는 것이죠.
네네네. 트렌드를 따라간다.
맞습니다.
아, 방금 전에 뭐 트렌드를 따라간다, 또 시대의 요청에 맞게 발맞춰 간다 말씀하셨는데, 이 공단 안에 또 내부적으로 또 요청들이 있거든요.
예. 네.
사무실이 지금 제가 가봤는데 view가 굉장히 좋은 곳이 있더라고요. 경찰청이 보이는 곳에서 근무하시는 어떤 분이 계세요. 누군지 모르시겠지만, 예, 그분께서 저기 하신 말씀이, 아, 여기 와서 뭐 view도 좋고 너무 좋다.
경찰청이 보이는 곳? 예. 예. 네.
근데 일이 너무 많다.
예, 예.
지원 병력이 좀 필요하다.
예.
이런 말씀을 좀 하셨는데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우리 직원들 제가 충분히 이해하고요.
네네.
알고 있고, 일이 많은 거에 다른 표현은 월급이 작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을 줄이는 것보다는 많은 일을 하되 거기에 걸맞는 보상, 이런 거를 높여야 되는 것이 맞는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자, 오늘 저기 이사장님, 구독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직업훈련에 관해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그 제도가 이 컨소시엄 사업인데요. 컨소시엄 사업은 사실 굉장히 그 성과가 높은 직업훈련 능력개발 사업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곳에 또 원하는 직종에 참여하시면 저희가 최대한의 그 직업훈련 또 능력개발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사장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자, 피디님, 제가 오늘 보스를 찾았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뭐 퇴근권 주시는 겁니까?
네, 퇴근하시면 됩니다.
<laughs>
저에게 칼퇴권이 주어졌습니다. 아, 저는 퇴근하고요. 이사장님 마저 일하시면 됩니다.
12시 되니까 딱 퇴근하시네.
예, 저는 가겠습니다.
시간이 딱 12시.
오, 정확하게 12시가 되면은 이제 집에 가야 됩니다.
예, 예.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제가 마지막으로 외치는 구호가 있거든요.
예.
함께 외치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시죠.
송준근의 금손탐방기 시즌 3!
3!
감사합니다.